십삼 일은 십삼, 십삼 이 이십육, 십삼 삼 삼십구, 십삼 사 오십이, 십삼 오 육십오, 십삼 육 칠십팔, 십삼 칠 구십일, 십삼 팔 백사, 십삼 구 백십칠, 십삼 십은 백삼십, 십삼 십일 백사십삼, 십삼 십이 백오십육, 십삼 십삼 백육십구, 십삼 십사 백팔십이, 십삼 십오 백구십오, 십삼 십육 이백팔, 십삼 십칠 이백이십일, 십삼 십팔 이백삼십사, 십삼 십구 이백사십칠.
십삼 일은 십삼, 십삼 이 이십육, 십삼 삼 삼십구, 십삼 사 오십이, 십삼 오 육십오, 십삼 육 칠십팔, 십삼 칠 구십일, 십삼 팔 백사, 십삼 구 백십칠, 십삼 십은 백삼십, 십삼 십일 백사십삼, 십삼 십이 백오십육, 십삼 십삼 백육십구, 십삼 십사 백팔십이, 십삼 십오 백구십오, 십삼 십육 이백팔, 십삼 십칠 이백이십일, 십삼 십팔 이백삼십사, 십삼 십구 이백사십칠.
십삼 일은 십삼, 십삼 이 이십육, 십삼 삼 삼십구, 십삼 사 오십이, 십삼 오 육십오, 십삼 육 칠십팔, 십삼 칠 구십일, 십삼 팔 백사, 십삼 구 백십칠, 십삼 십은 백삼십, 십삼 십일 백사십삼, 십삼 십이 백오십육, 십삼 십삼 백육십구, 십삼 십사 백팔십이, 십삼 십오 백구십오, 십삼 십육 이백팔, 십삼 십칠 이백이십일, 십삼 십팔 이백삼십사, 십삼 십구 이백사십칠. 십삼 십삼, 십삼 이 이십육, 십삼 삼 삼십구, 십삼 사 오십이, 십삼 오 육십오, 십삼 육 칠십팔, 십삼 칠 구십일, 십삼 팔 백사, 십삼 구 백십칠, 십삼 십은 백삼십, 십삼 십일 백사십삼, 십삼 십이 백오십육, 십삼 십삼 백육십구, 십삼 십사 백팔십이, 십삼 십오 백구십오, 십삼 십육 이백팔, 십삼 십칠 이백이십일, 십삼 십팔 이백삼십사, 십삼 십구 이백사십칠.